이번 동유럽 여행은 동서유럽의 문화가 공존하는 독일에서 시작합니다. 폴란드, 슬로바키아, 헝가리, 크로아티아, 슬로베니아, 오스트리아, 체코의 8개국을 지금 함께 떠나보시지요. 슬픈 벽 베를린 장벽입니다. 베를린 하면 무엇보다 베를린 장벽을 떠올리고 이 장벽은 철의 장벽으로 여겨졌습니다. 1961년부터 1989년까지 5천여 명의 동독 시민이 이 벽을 넘어 탈출을 시도했고 150여 명이 목숨을 잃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2차 대전이 끝나고 얄타 회담에서 전범국가 독일을 분할 관리하면서 생긴 동서 베를린의 모습. 이들은 후손에게 다시는 이런 일이 생겨서는 안 된다는 역사적 사실을 바로 전하려고 붕괴된 모습을 그대로 보존하지만 이를 바라보는 우리는 그저 한없이 부러울 뿐입니다. 이제 이 지구상에서 유일한 분단국가에 몸담고 있는 우리로서는 1989년 자유왕래가 허용된 역사적 장소 앞에 서니 그저 가슴이 답답하고 우리도 하루빨리 남북 통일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베를린의 상징 브란덴부르크문, 빅토리아 상을 받던 67m 높이의 전생기념탑, 전쟁의 비참함을 알리기 위해 붕괴된 모습 그대로 보존해 놓은 카이저 빌 헬름 교회 등이 과거의 아픔을 그대로 회상케 합니다. 저 철조망과 수용소 관문이 말해주듯 입구부터 긴장과 공포감이 느껴집니다. 바로 인종차별, 학살, 가스실, 잿빛 화장터, 인체실험 등의 낱말로 상징되는 수용소입니다. 저 죽음의 문을 통하여 인간 수송용 철길이 놓여져 있고 유럽 각지에서 나치스와 히틀러 자신들에게 저항하는 많은 사람들을 가득 실은 화물 열차가 이곳 수용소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곳에 들어온 수십만의 사람들은 가스실에서 혹은 추위와 굶주림, 질병 등으로 죽음을 맞이합니다.
특히 이 사진은 1944년 5월 31일 미군이 비행기 띄워놓고 정찰기로 찍어놓은 사진이에요. 정찰 사진이에요. 정찰 사진. 자, 미군은 여기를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폭격 한번 가하지 않았죠. 그래서 정확히 요 5월 이후에 추정상 10만 명 더 죽었다고 합니다. 말이 10만이죠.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자, 지금은 남아있는 것이 우리가 눈으로 보는 그 부분만 남아있어요. 특히 앞쪽에 있는 이 벽돌 건물 일부가 남아있고 3분의 2 정도가 남아있고, 하지만 요 장소 유대인 수용소라고 말씀드렸던 목조 수감소짜리는 웬만하면 다 부서져 있죠. 자, 뒤쪽부터 차례대로 파괴를 했어요. 맨 뒤쪽에 있던 가스실 화장터가 있죠. 거기부터 증거 인멸을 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퇴각하기 직전 독일군은 뒤쪽부터 차례대로 파괴를 시키고 있던 와중에 이미 50km 떨어진 곳 크라코프라고 하는 폴란드 옛 수도, 소련군이 주둔해 있다는, 들어왔다는 소리를 듣고 다 퇴각을 해요. 그래서 남겨놓은 것이 지금 우리가 눈에 보는 이런 건물들. 자, 요 뒤쪽에 있는 건물들 가운데 뼈대밖에 안 보일 거예요. 뼈대. 뼈대라는 것은 다름 아닌 이 페치카를 뜻합니다. 페치카. 페치카 두 기둥만이 유일하게 남아있으며 나머지는 다 파괴된 채 보실 수가 있는 한 장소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나치스에게 희생된 사람이 가장 많았던 유대인들이 여기저기서 죽음을 애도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또한 이곳을 찾은 방문객들 중 독일 사람들이 많은데요. 죄도 없이 죽어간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어 새로운 희망도 발견하고 진정한 평화가 어떤 것인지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해준 감동적인 장소입니다. 나치스의 잔혹함을 직접 보여주는 이곳에 오면 유대인은 물론이고 너나 할 것 없이 눈시울을 적시게 됩니다. 또한 150여만 명의 목숨을 앗아간 이곳은 1979년도 유네스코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하였으며 세상을 떠난 많은 사람들의 명복을 기원하는 방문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13세기부터 개발되어 지하 327m 깊이까지 채굴이 이루어졌으며 유럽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지닌 소금강산으로서 1978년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강산 내부에는 180여 개 이상의 갱과 2천여 개의 채굴이 끝난 빈방들이 있으며 갱도의 길이가 300km에 이릅니다. 채굴된 소금은 말을 이용하여 지상으로 끌어올렸으며 수백 년 채굴 과정에서 형성된 독특한 강산 내부 자체가 연간 80만여 명의 관광객을 끌어들이고 있으며 강산 노동자들이 채굴 뒤 남은 공간을 예배당 등 다양한 조각 예술 작품을 소금으로 직접 만들었습니다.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지하 100m 지점에 있는 축복받은 킹가 교회라는 예배당이 있으며 700년 동안의 과거로 떠나는 매혹적인 순례 여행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어둠이 내리고 유람선에 몸을 실으면 아름다운 음악과 함께 유유하게 다뉴브강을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황금빛으로 빛나는 건물들과 다리들이 한 폭의 그림같이 너무나 황홀합니다. 웅장한 국회의사당 건물은 그 정교한 건축에 눈이 휘둥그레지고 불빛을 받은 모습을 보니 절로 감탄이 나옵니다. 언덕 위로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부다 왕궁과 유럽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 중 하나로 손꼽히는 세체니 다리가 조화를 이룹니다. 아름다운 조명으로 화려하게 빛나는 다뉴브 강변의 멋진 건축물들, 다른 곳에서는 쉽게 보기 힘든 고풍스러운 매력으로 가득한 부다페스트의 야경은 왜 유럽의 3대 야경이라 부르는지 짐작이 갑니다. 부다페스트는 밤 야경뿐 아니라 주간에 보아도 아름답게 흐르는 다뉴브와 고색창연한 아름다운 건물들이 가득한 이곳. 강의 우측은 부다, 좌측은 페스트 지역으로 나뉘어 있으며 부다 지역은 왕궁과 마차시 성당 등 역사적인 건물들이, 페스트 지역은 그림 같은 주택과 상업지역으로 흔히들 동유럽의 진주라 표현하는 너무나 조화가 잘 이루어진 아름다운 도시로 연간 5천만여 명의 관광객이 몰린다는 도시답게 가는 곳마다 북적입니다. 유럽의 마지막 남은 지상낙원이라고 하는 발칸반도와 크로아티아의 라스토케는 특히 여행객들을 동화 속으로 빠져들게 하는 그림에서나 볼 수 있는 수채화 같은 물 동네입니다. 라스토케 마을은 폴리트비체 국립공원 가는 길에 위치하고 있는 작고 아름다운 꿈의 마을이며 작은 폴리트비체라 부릅니다. 최근에는 동화 속 같은 아름다움이 꽃보다 누나에서 알려지면서 많은 여행객들이 찾고 있습니다.
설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라스토케 마을 전체를 휘돌아서 내려오는 수량이 대단하고 물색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어디를 가나 훤히 들여다 보이는 물에 감동을 하게 됩니다. 물이 흐르는 교각 위에 집을 짓고 물레방아를 만들어 밀을 짓고 마을 사이사이에 작은 폭포들도 알프스를 품고 있는 스위스 산골 못지않게 동화 속 풍경이 있어 자연과 전통을 그대로 지키며 사는 마을입니다. 마을 전체가 소중한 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는 이곳의 지형은 눈으로 확인하지 않고는 왜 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물소리 외에는 들리는 게 거의 없는 평화롭고 행복해 보이는 아름다운 마을을 뒤로하고 폴리트비체로 발길을 돌립니다. 1979년 유네스코 세계자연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16개의 호수와 계곡, 수많은 폭포의 향연이 펼쳐져 유럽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연경관 가운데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코다라강 상류에 자리잡고 있는 여러 개의 호수는 물에 포함된 강물, 유무기물의 종류와 양에 따라 하늘색, 초록색, 청록색, 회색 등 여러 가지로 색깔로 나타나 보입니다. 발칸반도의 여행은 마지막 남은 지상낙원인 대자연의 아름다움을 감상하면서 참혹했던 내전의 아픈 역사와 문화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눈에 담아오기도 벅찬 아름다움과 가슴속 깊이 넣어두기도 아픈 역사가 공존하는 곳에 대자연과 사랑에 빠지는 순간 순수한 어린 아이처럼 동화 속으로 풍덩 뛰어들게 됩니다. 호수면 100m 절벽 위에 세워져 있는 블레드성, 줄리앙의 진주라 불리는 호반의 휴양지 블레드, 세계 최고의 휴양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블레드 성에서 내려다본 블레드 호수. 알프스 서쪽에 위치하고 있는 블레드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역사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매력적인 도시로 블레드 성과 거대한 호수와 호수 가운데 있는 작은 섬에는 바로크 양식의 성모 승천교회가 자리 잡고 있으며 한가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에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오스트리아 비엔나는 중부 유럽의 경제문화 교통의 중심지이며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꼽히는 곳입니다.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합스부르크 왕가의 여름왕궁인 쇠브룬 궁전이 있으며 베르사유 궁전과 더불어 유럽에서 가장 화려한 곳 중 하나로 꼽힙니다. 궁전 뒤편에는 아름다운 정원과 분수가 있으며 분수 뒤 언덕에는 그리스 신전 장식의 글로리에타가 있는데요. 가운데 있는 황금 독수리는 함부르크 왕가의 상징입니다. 또한 네오고딕 양식의 너무나 멋진 빈 시청사와 모차르트의 결혼식과 장례식이 치러진 비엔나의 상징인 137m에 달하는 첨탑과 모자이크 지붕이 인상적인 스테판 성당이 눈에 들어옵니다. 저기 노란 색깔의 건물이 모차르트의 생가입니다. 세계의 작곡가이자 음악의 신동인 모차르트는 1757년 1월 27일 이곳에서 태어나서 비록 35세 짧은 일생을 마쳤지만 지금도 그가 남긴 600여 개의 음악은 모든 음악가의 표본이며 진주와도 같습니다. 독일어로 황제의 소금 보물창고라는 뜻을 가진 호수 지역인데요. 2000m의 산들 사이에 76개의 호수가 이루어진 산과 호수로 둘러싸여 아름다운 풍경이 빼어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어디로 둘러봐도 한 폭의 수채화 같은 곳입니다. 아름다운 호수에 유람선에 드나들고 하늘에는 케이블카와 행글라이더가 관광객들을 맞이합니다. 또한 이곳은 아카데미상을 5개나 휩쓴 영화 사운드 오브 뮤직으로도 유명하며 영화 속 풍경을 즐기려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체코 중서부 볼바강 연변에 자리한 체코의 수도 프라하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후 1948년에 이른바 2월 사건과 1968년 1월에 프라하의 봄으로 부르는 자유화 운동의 역사적인 사건의 무대가 된 것입니다. 체코 프라하 성은 기네스북에도 오른 세계에서 가장 큰 중세성으로 이곳은 성당, 광장, 궁정 등이 있어 마치 프라하 안에 하나의 마을이라 할 수 있으며 불빛이 타오르는 듯한 프라하 성은 유럽의 3대 야경 중 하나입니다. 이곳은 체코를 대표하는 건물로 예전 보헤미아 군주들이 이곳에 살았으며 1918년부터 대통령 관저로 쓰이고 있습니다. 구시가지 광장에 있는 600년 된 천문시계, 천둥설을 바탕으로 만든 이 철학적인 시계를 보러 오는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프라하에서 남서쪽으로 200여 킬로미터 떨어진 오스트리아 국경 지역에 있는 체스키 크룸로프. S자로 완만하게 흐르는 볼타바 강변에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에 있는 작은 도시로 붉은 지붕과 둥근 탑이 어우러져 동화 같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1992년 도시 전체가 유네스코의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면서 주목을 받습니다. 300개 이상의 건축물이 문화유적으로 등재되면서 도시 전체가 유적입니다. 13세기 남보헤미아의 비데크가 이곳에 자리잡고 고딕 양식의 성을 짓기 시작하였으며 중세 마을의 특징이 가장 잘 살아있는 곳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어느 중세 도시들처럼 좁은 골목길이 미로처럼 얽혀져 있으며 건물 하나하나가 아기자기하고 너무 아름다워 사진만 찍으면 그냥 엽서가 될 것 같은 동화 속의 마을입니다.